도검이 서리와 구름을 삼키고
일단 싸우고 다시 이야기하자. 내가 널 손봐주지. 태도는 정면 승부를 즐기지. 덤비라고. 태도의 절기를 보여주마.
대체 누구길래 금세 방금 이상한.
오라버니, 생신력. 뭐, 복래도엔 수행.
알겠으니까 밀지 마.
일단 이곳을 벗어나자. 일단 계속 조사해보자.
늦었군.
일이 생겨서 도령께선 절 그리고 중원.
아들 일은.
이 녀석들을 쓰러뜨려야만 해. 나도 도울게. 내가 뒤에서 도울게. 힘을 합쳐서 같이 싸우자.
임장군, 여기 계셔.
새로운 협객을 모집해봐. 모집령을 사용해. 누가 나타날까?
봉화가 연이어 피어오르니 검이 부러져도
새로운 협객이야. 어찌 성과 나라가 기움을 모르겠냐만.
협객을 레벨업 시켜봐.
적진으로 돌격하는 것이 내 사명이다.
레벨업을 길게 누르면 빠르게 진행할 수 있어.
협객에게 장비를 장착해.
계속 도전해.
일단 계속 조사해보자. 협객들을 출전시켜봐. 이 대업도 출전시켜줘.
섬의 강호인들이 이렇게나 많이 나타나다니. 천화군이군.
임장군께선.
아주 악도. 저 앞쪽에 있을 테니.
치, 역시 듣던 대로 실력이 좋군. 오, 계획이 틀어진.
하, 그자가
맑은 소리가 남풍을 노래하니.
전수로 협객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어.
적진으로 돌격하는 것이 내 사명이다.
복례의 소주께선 정말 뛰어난.
바람 앞에 감람은.
북부의 구름이
빛의 성화가 서쪽들로 향하니.
남동에서 전쟁을 쉬지 않으니 영.
난 정면 공격에 강해. 그러니 전열에 서는 것이 낫지.